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쌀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사십 대 후반의 여성이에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부모님이 이혼하셔서 엄마와 단 둘이 살았어요. 엄마는 분식집 주방에서 일을 하시면서 저를 키우셨어요. 어린이날이나 명절 때 부모님하고 같이 손잡고 놀러가는 애들을 보면 저보다도 엄마가 더 속상해하셨어요. 우리 소영이 놀러 못 가서 어떡하나. 엄마도 맨날 바쁘고. 대신 소영이 생일은 엄마가 맛있는 거 많이 해줄게. 미안해. 아니야. 난 어디 놀러 가는 거 안 좋아. 그러니까 괜찮아. 라며 엄마를 안심시키려고 애썼어요. 제가 어렸지만 엄마가 힘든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물론 부모님 두 분하고 있는 애들이 부러울 때도 있었지만 그때뿐이었어요. 엄마가 아빠 때문에 마음고생도 많이 하셨고 아빠가 저나 엄마한테 잘해주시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아빠가 없어서 크게 아쉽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중학교 때까지는 공부에 별로 흥미도 없고 친구들과 노는 게 좋아서 성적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았어요. 엄마도 별 말씀 없으셨어요. 제가 삐뚤어지지 않고 학교만 잘 다니면 된다고 하셨죠. 그런데 고등학교 입학 전인 어느 날 동네에서 아줌마들이 저 집 딸은 맨날 친구들하고 놀러만 다녀 공부도 별로라며. 그러게 집안에 남자가 있어야 되는데 여자 혼자 애를 키우니까 저렇게 막 자라는 거야. 이제 두고 봐. 쟤 언제 크게 사고 칠걸? 라며 수군대는 소리를 듣게 됐어요. 자기들도 여자면서 어떻게 엄마가 혼자 저를 키운다고 저런 막말을 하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일은 제가 제 생활을 크게 반성하는 계기가 되었죠. 저는 고등학생이 되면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다고 마음 먹었어요. 저희 집은 저를 학원에 보내줄 수 있는 형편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온갖 문제집과 참고서를 과목별로 다 사다가 차근차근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모르는 게 있으면 학교 선생님들한테 물어봤고요. 처음에는 교무실에 따로 찾아가서 선생님들한테 질문하는 게 그렇게 창피했는데 의외로 선생님들이 귀찮아하지 않고 잘 대답해 주셨어요. 제가 몇 번 찾아갔더니 어떤 선생님은 공부하는 요령도 가르쳐 주셨고 어떤 선생님은 새로 나온 문제집도 주셨어요. 그렇게 공부하면서 실력이 늘다 보니 점점 선생님들한테 물어보는 일도 줄었어요. 반에서도 등수 안에는 꼭 들었고요. 제가 성적이 올라가고 공부를 잘한다는 소리를 들으니까 엄마가 엄청 좋아하셨어요.
한 번은 고이 때 학교에서 자율학습이 끝나고 엄마랑 같이 집에 가려고 식당에 들렀는데 엄마가 거기 사람들한테 제 자랑을 하시더라고요. 우리 소영이는 과외도 안 하고 학원도 안 다니는데 고등학교 와서 지금까지 반에서 오 등 밖으로 떨어져 본 적이 없어. 내가 이렇게 나와 있어서 봐주지도 못하는데 혼자서 얼마나 알아서 잘하는데 라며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을 하시는데 중학교 때까지 놀기만 하고 공부를 안 했던 게 너무 미안해지더라고요. 엄마는 그동안 저한테 그저 애썼다 고생했다고만 하셨지 크게 칭찬하신 적은 없었는데 제가 공부를 잘하는 게 좋긴 좋으셨나 보더라고요. 저는 이후에도 성적을 쭉 유지해서 웬만큼 괜찮은 대학에 가게 되었고 졸업 후에도 바로 취직을 하게 됐어요. 저는 첫 월급을 타자마자 전부 엄마한테 다 갖다 드렸죠. 엄마, 나 혼자 키우느라고 너무 고생 많았지. 이제부터는 편히 쉬고 하고 싶은 것도 해. 엄마가 고생을 하긴 무슨 고생을 해. 엄마는 소영이 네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버틸 수 있었어. 우리 딸이 언제 이렇게 커서 엄마한테 월급을 다 갖다 주고. 엄마는 이제 진짜 여한이 없다. 우리 딸 좋은 사람만 만나면 되겠어. 라며 저보고 수고했다며 등을 쓰다듬어 주셨어요. 엄마는 제가 하루라도 더 빨리 좋은 남자를 만나서 결혼하길 바라셨지만 저는 일하고 돈 버는 게 훨씬 좋았어요. 돈을 벌어서 저축하고 엄마에게 드리는 게 저의 가장 큰 낙이었죠. 제가 회사에 들어가고 삼 년 후에 아이엠에프가 터졌어요. 다행히 저희 회사는 크게 타격을 받지 않았고 저도 계속 회사를 다닐 수 있었어요. 하지만 엄마는 제가 언제 갑자기 회사에서 잘리는 일이 있을까봐 걱정을 하시더군요. 저는 그런 엄마 걱정을 덜어드려야겠다고 생각해서 회사를 다니면서 틈틈이 공무원 시험 준비를 했고 다음 해에 합격을 했어요. 지금 생각해도 제가 어떻게 그렇게 한 번에 붙었는지 신기해요. 제가 너무 절실했기 때문에 전보다 더 집중해서 공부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에게 제이의 직장 생활이 시작됐고 거기에서 남편을 만났어요. 남편은 공무원이 아니라 제가 있던 부서의 홍보물을 만드는 외주 제작회사 팀장이었어요. 홍보 제작 때문에 몇 번 만났다가 남편이 데이트 신청을 해서 만나게 됐죠. 저도 남편이 마음에 없었던 게 아니어서 저희 사이는 빠르게 가까워졌어요.
만난 지 육 개월 정도 됐을 때에는 남편이 저희 엄마에게 인사도 했죠. 그러다가 팔 개월쯤 되자 남편이 제게 프로포즈를 했어요. 소영아, 우리 같이 살자. 우리 각자 바쁜데도 거의 매일 보잖아. 같이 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라고 쑥스럽게 말하며 반지를 주더군요. 저도 그러고 싶긴 했지만 결혼하면 혼자 남을 엄마가 마음에 걸렸어요. 내가 어머님한테도 잘할게. 너도 친정에 자주 가면 되잖아. 나 우리 아버지 세대처럼 꽉 막히지 않았어. 어머님이 외로워지시는 게 아니라 자식이 하나 더 생기는 거야. 라는 말에 저는 결혼하겠다고 했어요. 남편은 여동생이 하나 있는데 먼저 결혼했다고 하더군요. 시댁에서도 저와 남편의 결혼을 반대하지 않았어요. 그렇다고 저를 좋아하고 반기지도 않았지만요. 시댁에 인사를 갔을 때 시어머니는 제게 다른 게 모자라면 우리 생활비라도 잘 보태주면 돼. 그건 잘할 수 있지? 라며 대놓고 돈으로 떼오라는 식으로 말씀하셨어요. 시댁은 중산층에 어느 정도 재산도 있는 집이라서 엄마와 단 둘이 사는 제가 마음에 안 들 거라는 건 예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정도는 감수해야겠다고 생각했고요. 하지만 결혼 후 시어머니는 제게 친정엄마한테 주는 돈의 두 배를 요구하셨어요. 아니, 너도 생각을 해봐. 우리도 아들 너한테 보내고 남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솔직히 너보다 괜찮은 며느리 볼 거라고 믿었는데 재영이가 너무 고집을 부리니까 우리도 어쩔 수 없이 허락을 한 거야. 그러면 너도 우리한테 그만큼 해야 되지 않겠어? 우리 입장에서는 이거 전혀 부당한 거 아니야. 막말로 네가 혼수 하나 번듯하게 해왔니? 아니잖아. 라는데 신혼 초부터 이런 문제로 길게 끌고 싶지 않았어요. 그리고 저도 나름대로 제 친정에 열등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시댁 앞에서 당당하지 못했고 결국 시어머니가 말하는 대로 하게 됐어요. 제 월급은 시댁과 친정 양쪽에 용돈을 대느라 남는 게 얼마 없었어요. 그렇게 일 년쯤 지나자 제가 점점 지쳐가더라고요. 게다가 남편 회사는 일감이 많이 없어져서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월급도 몇 달씩 안 들어올 때도 있었고요. 제가 혼자 모든 걸 감당해야 하니 더 스트레스가 쌓였죠. 남편은 처음에는 좀 미안해하는 것 같더니 나중에는 오히려 더 큰 소리를 쳤어요.
너야말로 위에 얘기 좀 잘해서 우리 회사 일감 좀 갖다 줘. 그 자리에 앉아서 내 체면 세워주는 일도 제대로 못해? 그러면서 뭘 나한테 양쪽 부모님 용돈을 안 준다고 난리야. 정 힘들면 장모님 용돈을 조금만 주던가 아님 몇 달 쉬던가. 뭐? 그게 말이 돼? 용돈을 줄이려면 시어머니 걸 줄여야지. 당신 어머니는 남편도 있고 집에 재산도 좀 있잖아. 우리 엄마는 나 아니면 아무도 없어. 그럼 내가 누굴 더 신경 써야겠어? 말 다 했어? 당신 어머니? 이제 막 나가자는 거야? 우리 엄마가 어떻게 당신 어머니야? 당신한테 하늘 같은 시어머니야. 하늘이라니. 요즘 세상에 그런 말이 통할 것 같아? 그리고 어떤 하늘이 며느리 등에 빨대 꽂고 살아? 누가 네 등에 빨대를 꽂아? 꽂을 거나 있어? 기본이라도 하고 살라는 거지. 그럼 당신이 해. 왜 당신이 해야 될 일을 나한테 다 뒤집어 씌워? 당신이 어디 나가서 막노동이라도 해서 돈 보내라고. 저희는 점점 싸우는 일이 많아졌어요. 시어머니는 남편과 싸우면 바로 전화를 하거나 찾아와서 네가 뭐라고 내 아들한테 큰 소리야. 네가 뭘 잘했니? 그 알랑한 공무원 자리에서 지 남편 회사에 일 하나도 더 주지 못하는 주제에 어디다 대고 큰 소리를 치냐고. 너 제 날짜에 내 통장에 용돈 안 넣기만 해. 내가 가만히 안 있을 거야. 니네 청사 찾아가서 네가 어떤 애인지 거기 있는 사람들한테 전부 다 까발릴 거야. 라며 협박 같은 말을 하기 일쑤였어요. 저는 웬만하면 남편하고 같이 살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진지하게 이혼을 고민할 때 임신 사실을 알았어요. 이혼은 못하겠구나 생각하고 포기했죠. 아이를 갖고서도 거의 쉬지 못하고 일만 했어요. 직장에서도 집에서도 늘 제가 할 일이 쌓여 있더라고요. 남편은 일이 없는 날에는 집에서 빈둥빈둥 놀면서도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했어요. 저는 결국 진통이 오는 날까지 출근을 했다가 직장에서 병원으로 갔어요. 분만실에 들어가기 전까지 저는 남편과 시댁 식구 얼굴은 보지도 못했어요. 친정엄마 혼자서 제가 안타까워서 어쩔 줄 모르고 옆에 계셨죠. 아들을 낳고 몇 시간이 지나서야 남편이 오더니 장모님 고생 많으셨죠. 제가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 이제 이렇게 왔네요. 당신 너무 수고했어. 라는데 엄마가 아무 말씀도 안 하시더라고요. 제가 아무 얘기 안 했는데 언제부터인가 엄마가 남편이나 시댁이 저한테 어떻게 하는지 눈치를 채신 것 같았어요. 남편이 왔다가 다시 회사 핑계를 대고 나간 다음에 시어머니가 왔어요. 그때 엄마가 잠깐 매점에 가느라 자리를 비우고 안 계셨어요.
고생은 했는데 아들 낳았다고 목에 힘주지는 마라. 우리 집 그런 집안 아니야. 남들 다 낳는 아들 낳은 게 뭐 그리 대단하다고. 그건 그렇고 너 오늘이 무슨 날인지는 알지? 용돈 넣는 날이다. 애기 낳았다고 계좌이체 못하는 거 아니잖아. 아님 지금 나한테 줘도 되고. 뭐가 어째요? 그걸 말이라고 하세요. 라는 엄마의 목소리에 저와 시어머니는 깜짝 놀랐어요. 엄마가 시어머니가 한 얘기를 다 들으셨더라고요. 시어머니도 놀라서 엄마를 보더니 곧 아무렇지도 않게 사부인, 지금 저한테 큰 소리 치신 거예요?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그 정도도 말 못합니까? 사부인이 그렇게 싸고 도니까 얘가 이러는 거 아니겠어요? 아무리 사부인한테 귀한 딸이라도 저희 집 며느리예요. 제가 뭘 싸고 돌았어요? 지금 그게 막 애 낳은 며느리한테 할 소리예요? 여기 나가서 다 물어보세요. 어떤 시어머니가 이렇게 막대 먹었는지. 지금 저한테 막대 먹었다고 하셨어요? 아니, 막대 먹은 집안 받아줬더니 이런 식으로 안 갚음을 하나? 라는 말에 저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그만하세요. 어머니 저희 엄마한테 한마디만 더 하면 저 못 참아요. 그러니까 이제 가세요. 저 더는 어머니한테 돈 못 드려요. 어머, 뭐 이런 뻔뻔한 사람들이 다 있어. 돈을 못 줘? 그럼 너도 더 이상 내 아들하고 못 사는 거 알지? 어디 갓난쟁이 데리고 여자 혼자서 살 수 있겠어? 라는 말에 엄마가 다시 얘가 왜 혼자예요? 내가 이렇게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살아있는데 이런 식으로 맨날 우리 딸 협박한 거죠. 그딴 집안에 우리 딸 더 있게 하고 싶지도 않아요. 그렇게 소리를 질렀고 저도 저 그 집에 다시 안 돌아가요. 그러니까 가세요. 라며 이혼하겠다고 선언해버렸어요. 그렇게 한바탕 시어머니가 난리를 치고 돌아간 다음에 엄마는 괜찮아. 엄마랑 같이 살면 되잖아. 다 잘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마. 라며 저를 다독이시더라고요. 저는 엄마한테 미안했고 제 처지가 서럽기도 했어요. 아이를 낳았는데 남편한테는 제대로 축하도 못 받고 이혼을 하게 됐으니까요. 하지만 엄마 앞에서 눈물을 보일 수는 없었어요. 혼자서도 잘 살겠다고 마음을 굳게 먹고 아들과 같이 퇴원을 한 다음에 남편에게 이혼 서류를 보냈어요. 남편은 위자료를 요구하지 않으면 이혼하겠다고 했고 저는 그러겠다고 했죠. 하루라도 빨리 그 사람들한테서 벗어나고 싶어서였어요.
출산 휴가가 끝나고 다시 직장을 나가면서 전보다 더 바쁜 생활이 시작되었어요. 엄마가 아이를 봐주시는 시간이 더 많아졌고 저는 일을 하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아이가 좀 자라면서 어린이집에 보내고 엄마도 쉬는 시간이 생겼지만 그래도 아이 때문에 계속 힘이 드셨죠. 엄마는 아이와 저의 뒷바라지를 하느라 제대로 쉬지 못하시다가 결국 몸져 눕고 말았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엄마 몸 상태는 많이 안 좋았고 검사 결과 위암 말기라는 통보를 받았어요. 저는 엄마를 입원시키고서 혼자 복도 구석에서 펑펑 울었어요. 그동안 저 때문에 엄마가 고생만 하시고 걱정하시다가 병에 걸린 것 같아서 너무 미안하고 마음이 아팠어요. 그러면서 전 남편과 시댁이 생각이 났고 그 사람들 때문에 엄마가 더 마음 아프고 힘들었을 것 같아서 화가 났어요. 이제는 보지 않는 사람들이었지만 막 찾아가서 한바탕 퍼붓고 싶은 마음이었죠. 엄마가 그렇게 아플 때까지 몰랐던 제 자신도 미웠고요. 결국 엄마는 오래 버티지 못하고 돌아가셨어요. 저는 정말 세상에 아들과 단 둘이 남게 된 거죠. 반은 넋이 나가서 장례를 치르고 겨우 추스르고 있는데 전화가 한 통 걸려왔어요. 정소영 씨 되시죠? 저희 여기 재개발단지 조합인데 아직 아파트 재개발 사인 안 하셔서요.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파트라뇨? 저희 그런 거 없는데요. 정소영 씨 맞죠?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 식당 자리 거기 소유주잖아요. 저는 이게 무슨 말인가 싶었고 그제야 엄마가 생전에 제 앞으로 작은 거 뭘 하나 해놓았는데 나중에 가르쳐주겠다고 하신 말씀이 떠올랐어요. 저는 엄마 방에 들어가서 유품들을 살펴보았어요. 그랬더니 못 보던 서류 봉투가 하나 있더라고요. 봉투에는 제 이름 앞으로 된 땅 문서가 들어있었어요. 어떻게 된 건지 알아봤더니 엄마가 예전에 일하시던 식당 주인이 사정이 어려워지면서 식당을 내놨고 그걸 엄마가 시세보다 싸게 사셨다고 해요. 그걸 엄마는 저한테 주려고 했는데 당장은 큰 돈이 되지 않으니 그냥 묵혀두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자리에 아파트가 들어서기로 하면서 땅값이 엄청나게 올랐더라고요. 그걸 아무에게도 팔지 않고 있던 엄마는 미처 정리를 못하시고 제 곁을 떠나신 거였어요. 저는 아파트 개발에 동의를 했고 저에게도 입주권이 생겼어요.
아파트는 그 다음 해부터 짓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삼 년이 지나고 완성이 됐어요. 저는 일단 거기에 들어가지 않고 전세를 주기로 했어요. 제가 사는 곳도 나쁘지 않았고 아이도 아직 어려서 더 있다가 아파트에 들어가도 될 것 같았거든요. 아파트 평수가 워낙 넓어서 둘이 살며 청소하기도 벅찰 것 같았고요. 그러다가 아이가 초등학교에 들어갈 무렵이 되자 아파트 값이 처음보다 엄청 올랐더라고요. 저는 고민 끝에 아파트를 팔게 되었습니다. 상당히 많은 현금이 제 손에 들어오게 됐어요. 저는 수도권 주변의 건물을 알아봤어요. 마침 적당한 곳에 제가 살 수 있는 건물이 나왔더라고요. 그렇게 크지는 않았지만 제가 일을 그만두게 돼도 아이와 먹고 사는데 지장 없을 만큼 세가 나올 건물이었어요. 저는 그 건물을 사기로 결심했고 곧 계약을 하기로 했어요. 건물 계약을 하기로 한 날 부동산을 가는데 길에서 호떡을 파는 노점상이 보이더군요. 제가 무심히 그 앞을 지나가는데 노점상을 하는 아저씨가 허리를 숙이다가 저와 부딪혔어요. 제가 슬쩍 피하니까 그 아저씨가 일어나서 짜증스럽게 절 보는데 저는 그만 몸이 굳는 줄 알았어요. 바로 전 남편이었거든요. 그 사람도 눈이 휘둥그레져서 절 보는데 저는 모른 척하고 얼른 부동산 안으로 들어갔어요. 건물 주인을 기다리며 바깥을 슬쩍 내다보니 그 사람도 제가 궁금했는지 자꾸 안을 힐끔힐끔 보더라고요. 그러자 중개인이 인상을 쓰면서 저 사람 오늘은 무슨 시비를 걸려고 자꾸 들여다보지? 아저씨, 아저씨한테 피해줄 거 없으니까 여기 보지 말고 장사나 하세요. 저 사람이 자꾸 시비를 걸어요? 왜요? 라며 묻자 중개인은 성격이 어찌나 이상한지 가게 앞에 그릇만 내놔도 자기네 영업 방해한다고 그러고 여기 집 보러 들어오는 사람들 때문에 호떡 사먹는 사람 서 있을 자리 없다고 그래요. 혹시 사모님한테 뭐라고 안 했어요? 정말 이상한 사람이야. 라며 투덜대더라고요. 제가 건물 계약을 하고 부동산을 나오자 전 남편은 기다렸다는 듯 제 앞을 가로막더니 뻔뻔하게 큰 소리를 치더라고요. 당신 여기서 뭐해? 이 근처로 이사라도 와? 어디로 오는데? 자가야 전세야? 그걸 그쪽한테 말할 이유는 없는데요. 댁이 뭔데 반말하면서 남의 사정을 꼬치꼬치 캐물어요. 라며 차갑게 쏘아붙이자 전 남편은 놀랐는지 우물쭈물 하더라고요. 그때 부동산 중개인이 나와서 제게 사모님, 오늘 건물 상태 다시 확인하고 가시겠어요? 전에 말씀하신 낡은 소화기하고 오래된 물건들 다 빼놨어요.
네, 그럼 보고 갈게요. 같이 가주세요. 라고 했더니 전 남편은 더 눈이 커지면서 어안이 벙벙한 표정이 되더군요. 저는 그런 전 남편을 무시하고 중개인과 함께 건물을 보러 갔어요. 건물 점검을 다 하고 내려왔는데 전 남편이 튀어나와서 대뜸 제 손을 잡더군요. 소영아, 우리 어디 가서 얘기 좀 하자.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애는 잘 크고. 저는 그 손을 거칠게 뿌리치며 댁이 뭔데 남의 애가 잘 크네 마네 입에 올려요. 자꾸 아는 척하지 말고 저리 비켜요. 소영아, 우리 이러지 말고 우리 차근차근 속마음을 터놓고 얘기해보자. 우리가 그렇게 끝낼 사이는 아니었잖아. 서로 잘해보자고 한 건데 오해가 생겼던 것 같아. 오해라니요. 이보세요, 아저씨. 말은 똑바로 해야죠. 아이 낳은 부인 몇 시간 만에 와서 잠깐 들여다보고 그대로 가버리고 자기네 집에 쓸 돈이나 내놓으라고 하는 게 어디가 오해예요. 갑자기 이러지 마시고 저리 비키세요. 내가 댁한테 한 번 속지 두 번 속을 줄 알아요? 라고 하자 전 남편은 계속 허리를 굽히면서 그때는 나도 힘들어서 그랬어. 당신이 우리 집 생활비 다 대고 부모님 용돈까지 다 주는 거 그렇게 큰일 아니라고 생각했거든. 내가 힘드니까 나 힘든 것만 생각해서 그랬어. 그만 화 풀어. 일 없다고 회사도 안 나가고 빈둥거리며 티비나 보는 게 뭐가 힘든 건데. 지금도 그래. 아까 나 처음 봤을 땐 왜 여기 있냐고 화내더니 왜? 눈치 보니 내가 좀 있어 보이니? 댁의 그 시커먼 속을 모를 줄 알아? 그리고 자꾸 반말하고 아는 척하면 가만 안 있어. 그동안 애 양육비도 한 푼 안 주고 나 몰라라 했던 것까지 싹 다 받아낼 테니까. 지금 호떡이나 팔면서 줄 수 있는 돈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내 앞에서 썩 꺼져. 그제야 남편은 계속 미안하다고 하면서 제 앞에서 물러났어요. 알고 보니 남편은 다니던 회사 사장이 바뀌면서 해고를 당했다고 해요. 너무 불성실하고 자꾸 거래처가 끊기는 게 이유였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자기가 사업을 해보겠다고 시댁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았는데 그 일도 안 돼서 완전히 망했다고 하네요. 그러더니 얼마 후에는 시어머니가 직장까지 저를 찾아왔어요. 너 우리 재영이랑 만났다며. 그동안 오래 못 보고 지냈는데 이제라도 다시 잘해보면 좋지 않을까 해서 내가 이렇게 왔어. 왜 다시 잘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돈이 많아져서요?
이보세요, 할머니. 자기 자신이 너무 뻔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당신이 내가 돈 없으면 날 다시 보기나 하겠어요? 자꾸 와서 빌붙을 생각하지 마세요. 난 댁들 다시 볼 생각 눈꽃만큼도 없어요. 그리고 우리 애 들먹이지 말고요. 당신들 우리 애 태어난 거 아무도 축하해주지 않았어. 그저 돈돈 거렸지. 한 번만 더 나 찾아오면 당신 아들 그 자리에서 지금 하는 호떡 장사하는 돈도 다 못 받아가게 양육비 소송 걸겠어요. 라고 강하게 나갔더니 시어머니는 머리를 조아리며 울먹이더라고요. 예, 내가 정말 잘못했다. 그땐 내가 어리석었어. 한 번만 우리 다시 봐주면 안 되겠니? 라고 했지만 전 시어머니를 외면하고 사무실로 들어가 버렸어요. 전 남편은 장사도 얼마 못하고 주변 상인들과 싸운 후에 그곳을 떴다고 하더라고요. 그 후로는 전 남편과 시댁 소식을 듣지 못했어요. 저는 몇 년 후 직장을 그만두고 아이 뒷바라지에만 신경을 썼어요. 아이가 대학을 가고 난 지금은 친구처럼 만나는 좋은 남자가 있답니다. 결혼을 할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지금 이대로 아이와 둘이 사는 것에 만족하거든요. 제 얘기는 여기까지예요. 긴 얘기 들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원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